이제 천왕봉까지 0.6km 남았습니다. 아, 천천히 막판 피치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 고목나무 봐라.
이 나무 이름 맞춰봐.
이 뭔데?
맞추면 내가 밥 사준다.
뭐지? 100년? 그때 내가
못 맞추면 네가 밥 사야 된다.
이 석자 이거 세자 세자 아니야?
아니야. 이 나무 이름 맞춰봐.
뭐지? 고목나무 아이가?
아니야. 못 사면 못 맞추면 밥 사야 된다니까.
힌트 좀 줘봐.
크리스마스 나무야, 이 나무가.
뭐?
이 나무가 크리스마스 트리 하는 나무야. 한라산에도 있고 지리산에도 있고.
이게
얘가 지금 기후 변화로 이렇게 말라 죽어가잖아.
뭐지? 들으면 알 것 같은데.
맞춰봐.
알려줘봐.
구상나무.
어?
구상나무.
부상?
구.
구상나무. 들어본 것 같은데 이거 못 맞췄네. 그래 내가 밥 사야 되네.
어.
아 참네. 초코파이 먹고 가자.
초코파이로 밥 산다 이 소리가 지금.
그럼 초코파이면 되지.
밥 사야지.
그래, 내려가서 내가 최고로 맛있는 거 사줄게.
최고로 맛없는 거 사줘도 제일 맛있는 거.
뭘 사줘도 맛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근데 솔직히 배는 안 고프다.
어, 나도. 야, 신기하다, 그죠?
아, 여기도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해요.
예, 수고하십니다. 아이고.
어, 시원해.
아유, 일찍 오셨네요.
어,
네. 쉬었다 가세요. 시원한데.
야,
아우, 뜨거워, 뜨거워.
원래 이래야 되는데 얘가 지금 기후변화로 이렇게 말라 죽어가잖아.
아, 예. 아, 그렇구나, 이게. 이게 부상나무, 구상나무.
구구. 구상나무야.
이야. 그래, 이게 나중에 겨울에 오면 진짜 멋지다, 이게.
눈이 와서.
눈이 딱, 저기 송이송이 다 맺혀 있어가지고. 야. 어휴, 어휴. 이제 다 와갔다. 이제 한 300m 남았나. 아이고야. 아이고, 정상은 우리 영진이하고 손잡고 올라가야지. 어메. 아이고, 시원하다. 아따. 와, 절경입니다, 절경.